참가는 허용될 것이다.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해주면 되겠습니다. 이, 이런 거는 그냥 사실 뭐 칠 점, 팔 점으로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십 점 한 거고요. 그냥 이런 거는 이렇게 길이 짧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논, 그 결론만 잘 알고 있는지 그냥 그런 것만 측정하는 시험이라서 너무 논점이 너무 간단해서 법무사나 법행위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문제 삼 번. 갑의 병에 대한 채권 양도는 소송 계속 중에 이루어졌으나 통지가 변론 종결 이후. 자, 지금 여기서는 통지가 소장 부분 송달 이전이었고, 통지가 소송 계속 중이었고, 이제는 통지가 변론 종결일, 사실심 변론 종결일 이후네요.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이 통지 시점이 다 다르죠. 세 개가 다 다른 걸 다 묻고 싶어서 여기서, 여기서는 이제 변론 종결일 이후면 그냥 반사적으로 떠올라야죠. 이백십팔 조 주관적 범위 기판력, 변론 종결, 종결일 하면 민소에서는 무조건 기판력, 그 다음에 승계집행문, 이 두 개가 항상 그냥, 그냥 그 말소 청구권 하면 진정명의 회복을 원인으로 한 소위 등, 진명소위 등 이렇게 같이 딱 단짝처럼 튀어나오듯이 변론 종결일 나왔다 싶으면 무조건 기판력, 그 다음에 승계집행문, 그 둘 중에 뭐가, 뭐가 됐든 나오, 나올 거니까요. 법원은 갑의 청구를 인용하는 판결을 선고하였고, 채권 양도는 소송 계속 중에 이루어졌으나 일단 채권 양도가 됐으면 양수인에게로 이전했잖아요. 어, 그런데 통지가 변론 종결일 이후죠. 그러면 재판은 사실심 변론 종결일을 기준으로 따지기 때문에 채권 양도가 비록 소송 계속 중에 했더라도 통지가 변론 종결일 이후이기 때문에, 아까 지금 계속 통지를 기준으로 지금 한다고 했으니까 지금 이 사실심 파-, 변론 종결일 그 판, 그, 그 판결의 기준점이 되는 그 기준점에는 지금 아직 갑이 이 채권의 주인이에요. 비록 채권 양도를 했지만 통지를 아직 안 했으니까 변론 종결일 당시에는. 그렇기 때문에 법원은 갑의 청구가 대여금, 대여금 사실이 인정되면 당연히 인용하겠죠. 네. 그래서 인용을 했고 확정됐어요. 병은 자신이 양수받은 채권을 행사하기 위해서 양수금 청구소를 제기하겠죠. 여기 별도의 대여금 청구에서 이게 양수금 청구에 소겠죠. 이에 대한 법원의 판단을 논하시오. 기판력 묻는 문제죠. 기판력. 네. 기판력, 주관적 객관, 주객시. 네. 배점이 이십 점이니까 뭐 시간 봐서 뭐 민사소송법이니까 당연히 기판력에 대해서 나오는 거고, 중요 주제 중 하나죠. 중복제소금지, 제소금지, 기판력, 민사소송법 삼 대 중요 주제. 기판력은 조금 일반론 자세히 써줘도 됩니다. 공부, 뭐 공부 당연히 민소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 뭐 주관적, 주관적 범위, 객관적 범위, 시적 범위, 차단유 뭐 이런 거 있죠. 지금은, 어, 이 사람이 지금 옮겨진 거니까 주관적 범위, 주관적 범위에서 기판력이 미치죠. 민사소송법 이백십팔 조 일 항 변론 종결 후에 승계인, 변론 종결 후, 변론 종결일 이후에 통지가 이루어짐으로써 이 대항요건을 갖춘 시점을 기준으로 채무자에 대해서 채권 양도의 효력이 발생하죠. 두, 채권 양도인과 양수인 두 사람 사이에서는 채권 양도만으로 효력이 발생하는데 채무자와의 관계에 있어서는 이 통지가 기준점이 된다는 거. 그게, 그게 이, 이 문제 전체의 핵심입니다. 채권 양도 처음에 배울 때 배우는 내용이고요. 당연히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변론 종결 후에 승계인에 해당한다. 그, 그렇기 때문에 그럼 승계인에 해당하면 어떻게 되는데, 이 갑이 지금 받은 전소의 그 인용하는 판결, 인용하는 판결, 전소의 기판력이 승계인, 승계인, 즉 채권 양수인인 병에게도 미친다. 병에게 미치기 때문에 다시 소를 제기하면 안 되겠죠. 그러면은 나와야 되는 단어 승계집행문. 승, 병은 을에 대한 승계, 자, 그 자기에 대한 승계집행문을 부여받아서 저기 을에 대해서 집행하면 되죠. 네, 이미 승소했으니까. 네, 다시 소, 소를 이제 다시 민사소송을 할 필요 없죠. 이제 집행 단계로 넘어가면 되죠. 그래서 승계집행문을 부여받아 바로 집행하면 된다. 다시 판결을 집행권한을 받을 필요가 없죠. 이미 판결을 받아서 집행권한을 받았기 때문에. 아, 그리고 이 갑의 대여금 청구는 지금 그 이 채권을 양도한 거니까 그 소송물을 양도한 거죠. 소송물 승계. 소송물 승계 사안입니다. 당연히 기판, 당연히 승계가 변론 종결 후에 승계인으로서 당연히 기판력이 미치는 주관적 범위에 해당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 기판력이 미치는, 기판력이 미치는 경우에 다시 동일한 소를 제기한 경우 법원은 어떤 판단을 해야 되죠? 전소에서, 전소에서 승소했는데 다시 제기하면 소의 이익이 없어서 각하. 바로 승계집행문 부여받아서 집행하면 되는데 집행권은 이미 나와 있는데 자기 앞으로 승계집행문만 부여받으면 되는데 왜 또 소를 제기해? 소의 이익이 없어서 각하되죠. 그리고 전소에서 패소했는데 다시 동일한 소를 제기하면 이때는 기각되죠. 왜, 왜냐면 전소와 다른 판단을 할 수 없으므로, 없으므로 기각되죠. 그리고 전소에서 승소했을 때와 패소했을 때 각각의 법원의 기판력에 반한, 반하는, 기판력에 반하는 소가 다시 제기되면 그때 법원의 판단이 이렇게 달라진다는 거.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이, 이 상황의 경우에는 지금 전소에서 승소한 상황이니까 인용, 인용하는 판결 선고됐죠. 그러면 이제 소의 이익이 없어서 각하된다는 거. 결론은 각하입니다. 각하.
병, 병 청구 각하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